청정자연과 섬 곳곳에 숨겨진 이야기, 그리고 넉넉한 바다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들려주는 여수섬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 여자분들이 밤으로 물을 높은 터에서 데려다가 먹고 그랬는데.
힘들다. 힘들지. 걸음도 여기서 지고 밭으로 가고 저 먼 데까지 농사를 지어 먹었지.
요 조바리가 진료 더 비싸대. 딴 동네.
요거 이 갱글로 갱글로 갖다 찌끄러도 그대로 살아가고 있어. 얼마나 이게 강한 거인가.
옛날에는 반지락을 그렇게 한 사람당 사십 킬로짜리를 세, 세 개, 세 뭉터리나 해가지고 생활의 보탬이 많이 됐습니다.
누델 삼백 행복 쉼터가 끝나면은 관광 오신 분들에게 불편함이, 불편함이 없게끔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저희 기포마을 우물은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는 낭도와 인근 섬에서 물을 다 길러다 먹을 정도로 좋았는데,
낭도 중학교는 전에 사도, 적금리, 둔벙섬, 규포, 통학선으로 학생들이 등교를 하였는데요. 지금은 야영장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사대가 이제 젖샘이라고 하는 아주 좀 물이 하나 있거든요. 그 물을 따라주고 이름을 젖샘이라고 붙였어요.
오늘 막걸리 식초를 하니까 새큼달큼해서 시질 않아요. 이거 살아있는 유산균이에요.
이 농사, 농사를 많이 짓는 낭도요. 그런데 나이가 많아 불고 멧돼지가 들어와서 밭을 막 갈아불고 그러니까.
여기가 옛날에는 고구마가 엄청 많이 났어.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면적으로 봐갖고는 제일 고구마가 많이 나온 데가 여기였어.
요 밑으로는 열매가 안 열어 가물어 갖고 요거라도 그래도 가용 쓰게 요거라도 한 거예요.
옛날에는 적금이는 뭐야 그 보리 농사를 많이 지었습니다. 보리 농사. 보리 농사를 해가지고 적금 니민들이 먹고 살았어요.
그래서 사장뚱이라고 해서 마을 분들이 더울 때 와서 노는 장소. 아,
이제 장어 통발, 뭐 장어 준화, 선배님들이 많이 다른 어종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그 교육 수준은 없고 굉장히 옛날에는 활발했죠, 적금이가.
어렵고 아주 씩씩했어요. 다 배움 있고 부자고. 그래갖고 적금이가 부자 마을이었어요.
상고선이라고 그러죠. 상고선. 생산자, 고기를 잡는 생산자한테 찾아다니면서 바다에서 고기를 사요. 그러면 산 것을 다 갈을 해가지고 소금 뿌려서 독을 한 수십 개에서 씻고 댕겨요. 그러고 독에다 딱 참으면은 마산을 갖다 팔러 다니고 그랬습니다.
미, 미 그런 걸 해갖고 팔아갖고 팔아갖고 아들 밑도 치르고 그냥 뭐 양손, 양손도 팔아먹고 그랬지. 무서워서 치사하냐고 날 보고 혼자서 저 사서 사람들도 그러고. 그런데 날 보고 그러지 마라. 이런 고생이가 안 듯하네. 밤으로 야로 나가도 안 듯하네.
옛날부터 백야도가 이제 교통 다리가 없었을 때도 여기 교통 중심지였습니다. 다리가 생김으로써 주민들한테 그런 그 이제 교통에 편리한 부분은 더 배가 되고 더 좋죠.
한 사십여 년 전에 이 마을이 백야도에서 저기 이제 분, 분마을로 이렇게 떨어져 나왔어요. 그래갖고 이제 두 개의 마을이 이제 화백마을로 지금 된 지가 지금 네, 한 사십여 년 이렇게 됩니다.
종묘장이라 종패를 만들거든요. 여기서 알을 부화를 해가지고 채묘를 해서 여기서 한 십 개월 정도 키워가지고 완도, 진도, 해남, 뭐 통영 하여튼 키우는 어가는 다 나갑니다.
이번 수확해가지고 시월 한 이십 일경에 씨앗 들어가면은 썰 때 나올 농사가 재밌어요. 내 나이 지금 팔십다섯이요. 팔십다섯인데 앞으로 백 살까지도 이거 충분해요.
버스 들어오고 이렇게 편리해졌지. 편하게 됐어.
동네가 전혀 무섭지 않고 우범적인 그런 상황이 없고 동네 분들도 너무 착하시고 또 파출소가 딱 안전하게 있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예.
저 뒤편에 가면 옛날에 이제 어르신들 말로는 일제시대 때 그 언을 막았다 그랬거든요. 언을 막아서 그게 논이 많이 있습니다.
태풍 오기 전에 비 온다 그래서 태풍 온다 그래서 해놨더만 앉는 것은 다 떨어져 보고 없어. 요, 요거 다 떨어져 버려. 태풍 와갖고. 갖고 요 대만 남았어 지금.
상어 내말전소는 우리 마을에서 굉장한 오랫동안 숙원 사업이었고 마을에 큰 빛을 주고 있습니다.
전에는 고구마도 숨고 근데 고구마 안 숨고 그게 숨고 나서 몇 대 있다면서 입학한다서 고구마 순 하나도 못 먹어.
이거 미리는 거라면 못 걸어다녀. 없지서 그러니까 이걸 타고 그냥 미리고 내려가고 미리고 올라오고.
꽃섬이 와서 꽃이 없다 하니까 조금 조성을 이장으로서 한번 조성을 해봅니다.
우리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 이렇게 들어오면은 둘레길 하나 깔끔히 자라났다 그 소리 할 때는 제가 이제 이 고생했다는 보람이 거기서 나옵니다.
모든 우리 하화도에서 나는 것은 여기서 다 그 소비가 됩니다. 이제 해서 그냥 저것을 우리가 그냥 구상을 한 거예요. 그다 키워가지고 우리가 어떤 희끌을 만들어가지고 팔고 또 시험적으로 또 낚시도 한번 해보고.
봄에 수확해가지고 한 여기는 두세 번만 썰면요. 하고 나면은 그 뒤로는 꽃을 피게끔 놔두거든요.
지금 여수에 가면 하와 부추라 그러면 다 알고 있어요. 알아줘요. 하와 부추라 그러면 서로 사갈라 그러고 관광객도 여기 수십 명이 들어오는데 여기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동부 쪽은 기름업, 서부 쪽은 잡는업, 여성, 모전, 호령 세 군데는 멸치잡이를 하고 화산, 신흥, 월항 세 개 부랑은 기름업을 했거든요.
궤도에서는 지금 현재 우리 지역에서는 양식이 제대로 잘 되고 있습니다. 전체로는 지금 양식하고 있는 그 면적이 약 팔 헥타 정도 하고 있습니다.
비민 양식을 한 거예요. 그때부터 개도가 싹 이제 좀 나서졌지. 고향에 돈 물고 다닌단 말까지 했지, 그때는.
우리 개도 지역은 모두 친환경 농법으로 재배하고 있습니다. 우리 수확량은 전량 농협 계통 출하를 해서 학교 급식으로 출하합니다.
저 천주봉 원당에서 내려오는 물이 물이 좋아 걔도. 물이 물이 물만큼은 진짜 걔도는 맛있어.
여기 와서 쉬면은 살살 해놓으면서 다 식습니다. 흐른 땀도 다 씻어버리고.
옛날에는 국민 학생들이 그리 소풍을 보통 그 청석포라는 곳으로 갔어요. 그리고 이제 여름 들어는 거기 가서 이제 수영도 하고 해수욕장이라고 합니다. 이제 또 청석포 해수욕장.
올해 깨가 깨가 잘 못했어. 참 잘 뗐었는데 저번에 바람에 이리 찌려져 갖고 열 안 했을 때는 참 오래 깨 많이 하겠다 그랬더만.
먹이를 주게 되면 전복이 폐사를 하기 때문에 그때는 전복 먹이를 주지 않고 단련을 시키는 거예요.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전복이 육질이 단단하고 그저 그 맛이 아주 좋습니다.
용바위가 옛날부터 그 신적으로도 옛날 많이 그걸 많이 따르고 있어요. 그 마음대로 그 주위로 마음대로 나무도 못 피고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도 나무만 커요.
따, 따고 애기들한테도 보내주고 그 악을 아기들 그 연에 살아놓게 애기들 뭐, 저, 뭐 서울 어디 살아도 그걸 따다 보내면요.
근데 옛날에는 일본으로 우리 마을에서 한참 수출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어르신들이 여기서 그 숫돌 캔 데서 그 돌 광산에 가서 인부로 이렇게 많이 일을 했답니다. 그래서
지금은 좋은 세상이요. 옛날에는 옛날에는 뭐 저거 물이나 펑펑 나온다요. 째작이 나온 걸 들박으로 대갖고 잠을 안 자고 체리 체리 대갖고.
잘라내버려야 이거 너무나 많이 키우면 뻗친게 요 주성한 하면서 이거 기부려야지 나중에 또 커서 크면 좋아.
지금은 어획량이 많이 줄었습니다. 이게 겨울 삼 개월 빼고는 일 년 내내 멸치가 났었는데 지금은 봄에 한 한 달 반짝 나고 여름에는 아예 안 나요.
바닥에다 이제 줄을 떼어놓으면 오래되면 생합이 이제 질어갖고 무겁게 이제 의장 열라고 이제 하면서 이제 그걸 따야 돼.
앞으로 섬박람회가 개최가 되게 되면 여기도 육지가 될 거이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 어린아이들 와서 살기 좋은 궤도에서 와서 마음껏 뛰어놀면서 공부했으면 좋겠네요.
옛날에 전부 다 김 같던데요. 싹 안전하게 태양을 보고 깨끗하고 건강하고 그렇게 해야 좋아요.
예전에는 김양식도 많이 하고 또 멸치잡이도 많이 하고 그때는 김양식이 아주 그 활성화됐는데 이제 수온 관계로 이제 안 한 지가 한 사십삼 년 됐죠 지금.
요거 옛날에 김 먹을 때는 물 없어. 그러니까 너무 동네 가서 강간에 가 씻고 그래요. 쉴다가 막 먹고 그래. 물이 없어서.
이천십팔 년도 해양수산부에서 시행하는 어촌 뉴딜 삼백 이 사업에 도전하였고 그에 화정면 최초로 어촌 뉴딜 삼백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어, 주민 정주 여건 개선과 어, 생활 인프라 조성하는 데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우리가 이제 쉼터.
놀이터.
항상 많이 노지 뭐. 가다가 오다가 쉼터.
점심때가 되면 여기서 식사도 할 수도 있고 시 갈 수도 있고 그렇게 이거 필요해서 장소가 너무 좋아요.
이 바로 이 인근 섬에 있는 자봉도라는 섬하고 같이 배달하고 있어요. 주민들 뭐 도와주는 그거 하나 보람이죠.
순천에서 실 오면은 이제 사러 오면은 쌀을 한 차씩 싣고 오면 이제 쌀도 잘 보고 돈 받고 주고 또 쌀 사고 돈 주고
쌀 사고.
요 늦은 고추가 이게 잘 돼갖고 해갖고 자녀들도 주고. 그래서 팔십 년 이후에서 구십 년대 그런 사이는 굴양식, 굴양식이 한참 동네 전반적으로 다 해가지고 막 굴양식이 한참이었었고.
다리 나지면 한번 어디지? 여수 일주일 한번 해보려고. 우리 동네가 섬은 작아도 제일로 공기 좋고 인심 좋고 방파이 좋고 제일로 좋다네.
행복한 삶의 터전이 되어주는 넉넉한 바다와 정겨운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는 곳. 청정한 바다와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간직한 섬. 앞으로 펼쳐질 더 넓은 세상을 위해 오늘도 희망찬 마음으로 내일을 준비합니다.